안녕하십니까. 이강용 선교사입니다. 히브리서 10장 38절을 보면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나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지라. 이 성경 속에 보면은 욥을 위시해서 아브라함이 등과 같은 그러한 의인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진정한 믿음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믿음의 조상이었습니다. 아브라함도 의롭다고 칭함을 받았지만은 살다가 실수한 경험이 여러 번 있습니다. 하물며 평범한 저희들은 어떠합니까? 너무나도 믿음이 얄팍해서 좋을 때는 기도도 하지 않고, 아, 내가 잘나서 좋은 일이 생겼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살다가 나쁜 일이 생기면은 여태까지 교회 잘 다니고 헌금 잘 내고 교회 생활 열심히 했는데 이게 뭐냐 하고서 하나님을 멀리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정말로 의인으로 칭함을 받을 만큼 되지는 못할지언정 그래도 그게 가까이 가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이라 할 것 같으면은 그 정도의 믿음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 같은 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믿음에서 벗어나면은 기뻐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저희들은 너무나도 많은 일에서 믿음에서 벗어나서 죄도 짓고 하나님 아버지와 멀리하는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그러한 사람이 아닌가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는 삶을 살다가 예수님 앞에서 서게 되는 날 칭송받는 그러한 백성으로서 천국문에 들어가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오직 소망은 하늘나라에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의 소망을 두고 보면은 천국의 소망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두 가지 소망을 다 함께 누릴 수가 없습니다. 어느 쪽을 쫓겠습니까? 믿음 생활 한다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많은 것을 포기해야 됩니다. 잃어야만 얻는 것입니다. 천국을 얻기 위해서는 세상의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 합니다. 어렵겠지만은 인내하면서 나아가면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